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토요일 보내나, 보냈나요? 네. 아무도 반응이 없지만 저는 반응합니다. 오늘도 함께 마태복음 읽으며 하루를 마무리합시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칠 절부터 칠십오 절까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칠 절부터 칠십오 절까지. 아마 오늘은 편집을 못할 것 같은데요. 예, 내일 예배 영상 편집을 해야 돼서 많이 마음이 급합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칠 절에서 칠십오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를 잡은 자들이 그를 끌고 대제사장 가야바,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모여 있더라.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에, 집들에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으매 거짓 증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대제사장이 일어나서 예수께 묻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들었, 들었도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대답하되 이르되 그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하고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어, 베드로는 예수님과 함께 죽겠다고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절대 떠나지 않겠다라고 한 사람이기도 하죠. 근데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너는 나를 부인할 거야 라고 했는데 베드로는 전 아닐, 아닐 겁니다. 전 안 할 겁니다 라고 이야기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어떻습니까? 베드로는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첫 번째는 부인하고, 두 번째는 맹세하여 부인하고, 세 번째는 저주하며 부인합니다. 확실하게 부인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부인하진 않습니까? 네, 부탁입니다. 제발 여러분들의 신앙을 지키길 바랍니다. 지키, 지키기 힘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함께 힘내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 죄도 안 진 무고한 예수님은 예수님, 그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를 위해 죽습니다. 이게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님을 배반할 수 있지만 오늘도 여전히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어, 기도할 때에 주님, 내가 주님을 배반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어, 침묵하시는 주님을 어, 기억하며 어, 내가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두려울 것이 없음을 고백하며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성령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내가 주님을 배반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무고한 예수님을 기억하며 그 사랑과 그 희생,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오늘 하루 나에게 임하는 그 사랑이 충만하게 하시고 내일 예배를 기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붙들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내일 예배 시간에 만나요. 안녕.